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이사야는 또 구약의 선지자들은 끊임없이 복음을 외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듣지 않습니다. 창세기 보면 창세기의 시대가 있고 또 족장 창세기 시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 광야 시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사 시대가 있고 사사 시대에 가니 주변에 가만히 보니까 가나안 전 들어와서 보니까 주변에 나라가 왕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왕이라 해도 왕을 달라가니까 사사기에 왕을 달라 해서 왕을 주네. 결국 인간의 왕을 왕정정치, 신정정치를 원하는데 왕정치를 해야 사울, 다윗, 솔로몬의 분리가 되죠. 그래서 북왕국과 남왕국이 갈라지는 이 시대에 기원전 760년경 구약에 이제 722년에 북이스라엘 망하기 직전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남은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된 거죠. 이런 역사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이 왕이시라고 하는데 결국 인간 왕의 정치를 해봐야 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북왕국이 망하기 직전에 이제 예언을 하는 선지자가 나타났는데 바로 그 사람이 이사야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귀족 출신입니다. 왕족입니다. 좀 있는 사람이죠. 배운 사람이죠. 모세가 그렇지 않습니까? 왕궁에서 무예와 학술을 배웠지 않습니까? 바로 이사야라는 사람도 굉장히 아모스의 왕족 귀족으로서 배움이 있는 사람이다. BC 760년경에 유다, 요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그 시대에 함께 많은 분량을 가지고 있는 이사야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를 대선지서로 사레 메겔단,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이것을 뭡니까? 대선지서로 부르고, 대선지자는 많은 왕들을 겪은 시대, 분량이 크기 때문에 대선지자로 불리하죠. 그 중에 이사야는 1장에서 66장까지 있어서 참 굉장히 긴 또 많은 얘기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이사야서를 보면은 크게는 세 부분으로 나눕니다. 1장에서 35장까지 심판 역사적인 메시아 사상을 다루고, 또 40장에서 59장까지가 이제 역사적인 위로의 메시지고, 나머지 60장에서 66장까지가 영광의 메시지. 크게는 세 부분입니다. 또 적게 부분은 한 40장까지는 많은 나라에 대해 흥망성쇠를 예언하고, 40장 이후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는 회복에 대한 선포가 바로 이사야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금 31장 정도 되면 이제 그때 당시에 그 왕때 이스라엘 나라가 앗수르 왕의 이제 멸망하기 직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니까 돌아오라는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항상 그 시대나 어떤 시대에 보면은 이방 사람도 죄가 있어요. 그들이 더 죄 많잖아요. 니느웨 시를 보면 이방인의 죄가 있지만 요나만 죄 지은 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도 우상을 그때 당시에 뱃머리에서 배에서도 각자 자기 신들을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건 죄인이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 그러나 그 이방인들의 죄를 주님은 물으신 것이 아니로 요나의 죄를 묻는 것이죠. 요나의 죄 때문에 폭풍이 오고 풍랑이 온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도 보면은 이방인들도 죄가 더 악해요. 근데 그 이방인들의 죄를 주님 묻는 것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묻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환난이 오고 그 나라의 어려움이 온 거죠. 결국 지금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나 각 나라에도 무엇 때문이냐? 우리 믿는 사람 때문에 하나님이 환난이 오고 고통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죄는 똑같아요. 그러나 다른 거죠. 믿는 백성들은 하나님은 거룩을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돌아오라. 인간을 의지하지 말고, 환경을 의지하지 말고, 방백을 의지하지 말고, 병거를 의지하지 말고, 이런 마병을 의지하지 말고 돌아오라라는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래서 결국 뭐야? 심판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냥 심판이 있으나 긍휼이 있는 하나님. 징계를 하시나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채찍으로 때리시나 다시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신 하나님. 이게 이제 구속사의 관점이죠. 아담 하와가 죄를 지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뭐예요? 부끄럽고 자기 수치를 못 가리니까는 짐승을 잡아서 수치를 덮게 하신 하나님이잖아요. 아담아 알고 있지만 묻는 거예요. 돌아오기를 하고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구속사죠. 가인이 아벨을 쳐 죽였지만 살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인아 아벨은 어디 있느냐? 회개하는 기회를 주는 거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거 다 알지만 회개할 기회를 계속 그 어떤 사람이 나를 팔리라. 회개한 기회를 시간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단번에 심판하는 경우가 참 많진 않아요. 즉각적인 심판이 많지 않아요. 항상 경고가 있어요. 우리의 삶도 그래요. 주의를 어긴다, 한 방 때리고 또 또 어긴다, 또 때리고 계속 돌아오기를 원하는. 결국 하나님은 심판하고 죽이는 무서운 하나님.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럼 하나님이 계시면 그럴 수 있냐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끝까지 징계하시나 돌아오기로 안 하고 심판하시나 긍휼이 있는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그래서 성경에도 복을 주기를 시작하면 천대라는 건 영원한 복을 주지만 저주를 해봐야 천대로 저주를 해야 하잖아요. 공의롭게 하려면. 근데 3, 4대까지 저주를 주리라. 그러니까 저주조차도 짧게 하신 하나님. 결국적으로 그런 구속사적인 부분으로 성경을 보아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 끊임없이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고 돌아오기를 원하는 사랑의 메시지로 봐야 된다는 거죠. 지금 코로나도 마찬가지예요. 코로나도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 거예요. 마지막에 흔들어 주시고 또 두 방 또 때릴 수 있어요. 또 때릴 수 있어요. 코로나 균 하나 때문에 정치도 권력도 명예도 세계적인 나라가 미국 아닙니까? 정치가 부족합니까? 군사력이 부족합니까? 그리고 바이러스 균을 연구 못하는 나라입니까? 백신을 못 만들겠습니까? 그 무엇 못하겠습니까? 돈이 없습니까? 그렇지만 이 균 하나로 전 세계 보십시오. 이런 것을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가 있다는 거죠. 회개하라, 돌이키라. 이번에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토록 애당하고 했지만 민심이 또 어떻게 해요? 굉장한 변화를 지금 정치 판도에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것조차도 주님이 악을 하도록 하지만 악을 잠시 하도록 내버려 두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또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는 바꿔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나온 거죠. 보실까요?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가 있다. 애굽은 항상 세상 아닙니까? 애굽으로 가지 말라는 거죠. 그들은 말을 의지한다. 응? 병거를 의지하고 병거가 많다. 마병이 힘이 강하다. 돈이 많다. 권력이 있다. 국회의원이 됐다. 장관이 됐다. 세상이죠. 스펙이죠. 이런 것을 의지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도요, 영혼육과 똑같아요. 육적인 신장이 있어요. 보이는 것, 가진 것, 교회 큰 것, 이런 것들만을 바라보고는 믿는 신앙이 있어요. 육적인 신장이죠. 항상 보이는 것으로 측량을 해요. 가진 것, 주는 것. 혼적인 신앙이 있죠. 머리로만 막 아는 신앙이죠. 영적인 신앙이죠. 그런 것에 관계없습니다. 그걸 초월하는 신앙. 똑같은 겁니다. 여기 육적인 것을 의지한 것, 마병이나 병거, 말 다 보이는 것이잖아요. 그런 것을 의지하는 신앙이 있다는 것. 그것을 바로 유대인가 지금 그러고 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않는다. 여호와를 구하지 않는다. 지금 코로나로 정치 판도가 이럴 때 누구를 구해야 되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 구약의 역사 보면 모압, 암몬, 에돔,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전부 보면 하나님이 이 성경에도 예언을 담아놨어요. 이방 나라잖아요. 이스라엘 나라만을 다스리지 않는다고 성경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앗수르를 다스리신 하나님, 애굽을 다스리신 하나님, 유다를 다스리신 하나님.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을 다스리신 하나님, 한국을 다스리신 하나님, 일본을 다스리신 하나님, 중국을 다스리신 하나님이 하나님, 이것을 하나님의 정권, 하나님의 통치를 믿는 거 우리 그리스도인의 자세라는 거예요. 결국 뭐예요? 믿는 사람이 어떻게 기도하느냐, 우리가 어떻게 어떤 거룩함으로 나아가느냐, 우리를 따라서 결정을 하는 것이다. 환경을 따라서 우리가 달라진 게 아니에요. 우리 믿는 백성이, 교회가 어떤 위치에 있는가, 세상 사람들에게 기독교란 말을 듣고 있는가, 진정한 거룩한 믿음의 단체라고 보는가. 5%의 이하로 됐을 1907년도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정말로 빛과 소금으로 영향력을 발휘했고, 정말로 33명 중에 16분이 집사님, 장로님으로 정치를 좌지우지하고 나라의 국운을 흥망성쇠를 결정했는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다 이 말입니다. 지금은 그 누구 하나 기독교의 어른을 대라, 모범적인 그리스도의 목사님을 대라, 대단한 분을 대라 하면은 누구라고 대표적인 분을 댈 수가 있냐 이 말이에요. 그렇지 못한 우리의 아픔이 있는 거죠. 우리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지만 하나님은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은 이 백성 때문에 인간을 의지하는 우상을 섬기는 그걸 보고 돌아오기를 원하는 거 있습니다. 이사야 31장 2절 여호와께서 지혜로운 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들의 말씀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신다. 그러니까 악과 행악을 재앙을 주시는 하나님. 결국은 뭐예요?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가난하게 하고 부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다. 결국 인간이 나라를 다스리고 지금 유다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는 분이 누구냐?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이사야를 통해서. 그래서 애굽을 의지하지 마라. 세상을 의지하지 마라. 나를 좀 의지해라. 3절 볼까요? 애굽 사람은 신이 아니다. 애굽을 보는 그 신인 내가 신이다. 그들의 말들은 육체의 영이 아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며 돕는 자도 넘어진다. 도움을 받는 자도 넘어진다. 너가 애굽으로 쫓아가냐? 도움을 구하는 너도 망하고 또 애굽도 망하고.
엎드러지며 다 함께 멸망할 것이다. 유다는 앗수르를 쳐들어올 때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애굽은 어떠냐? 말과 병거와 보이는 세상의 권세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 때 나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성경에 마태복음 10장 28절 그러잖아요. 육체와 육체를 죽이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세상의 권세를 두려워하지 말라. 영과 육을 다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누구를 더 두려워하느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유다의 백성에게 왜 보이는 애굽에게 나라가 크다고, 오늘날 같으면 미국을 의지하고, 보이는 나라를 보이는 권세를 의지하고, 그것을 의지하지 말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사람도 환경도 물질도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인데, 인본주의가 되어서 육체가 되어서 보이는 것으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보이는 것은 잠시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할진대 어떤 위기 속에 있습니까? 어떤 절망 속에 있습니다. 절체절명의 상황이 지금 무엇입니까? 나는 그때 하나님께 먼저 달려갑니까? 세상을 의지합니까? 이걸 묻는 것이죠. 나는 어떤 신앙인지를 점검하라는 거죠. 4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를 불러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놀라지 아니할 것이 그들의 떠들음으로 말미암아 굴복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와 같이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을 위하여 싸울 것이라. 인간의 목자가 자기의 양을 지키고 힘쓰고 애써도 그 인간의 방법으로 지킨다 해서 지켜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날개 아래 지킬 때, 하나님이 지켜줄 때 측량 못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일어날 수 있다. 은혜죠, 은혜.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우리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코로나 균 하나도 못 이기는데 우리 인간 뭐 할 수 있습니까? 그걸 깨달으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의지할 것은 보이는 애굽, 보이는 사람, 보이는 환경, 보이는 정치를 의지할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그것이 5절이죠. 새가 날개를 칠 때 모여 그 새끼를 보호한 같이, 신명기 32장에 나온 말씀하고 비슷하잖아요. 눈동자처럼 지켜요. 너풀거리며 날개를 퍼뜩거리며 자기 새끼를 보호하신 것 같이, 새가 날개를 치며 암탉이 병아리를 보호한 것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예루살렘은 곧 우리 아닙니까? 믿는 백성 아닙니까? 유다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날개치며 쏜살같이 화살과 창과 달려올지라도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호위해 주시고 건지시고 뛰어넘어 구원하시리로다. 좋은 단어가 많이 있죠. 따합시다. 보호할 것이라, 호위할 것이다, 건지실 것이다, 구원하리라. 이런 말씀 단어가 있습니다. 어떤 고난의 터널이 있을지라도, 어떤 상황이 열악할지라도 암탉이 병아리를 지킵니다. 저는 그 애를 기억나요. 부흥사님들에서 많이 들었는데 그 저녁 내내 그 닭이 그 알이 있는데 저녁 내내 쪽제비들이 와서 옛날에 많이 잡아먹잖아요. 근데 가보니까는 분명히 닭이 있는데 닭이 모가지가 잘라져서 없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닭이 잡아먹어 쪽제비를 잡아먹고 몇 마리는 잡아갔는데 그 닭 어미가 이미 죽어 있어요. 그래서 그 어미닭을 폭 쓰러지는데 그 어미닭 죽었는데 그 밑에가 병아리가 살아서 있더라 하잖아요. 자기 목이 날아가고 죽으는 다 잡아먹어도 다 갉아먹어도 그 밑에 병아리를 죽을 때까지, 아니 죽어서도 그 암탉이 그 자기 새끼를 지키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끼는 살았다고 하잖아요. 그 얘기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까지 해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호위하시고 건지시며 구원하시리라. 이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야지 보이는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 네, 우리 교회가 공원 있잖아요. 이렇게 한 바퀴 산에 가보면 위에 보면은 새들이 자기 집을 짓지 않습니까? 내가 지나가는데도 괜히 우리 위로 막 까치들이 막 날아가 다니고 막 깍깍깍 그래요. 자기 집 건든 줄 알고요. 왜? 자기 영역이라 이거예요. 뭐 아무도 못 이겨요. 그 자기 웅질, 그 집을 짓니라고요. 새들 그렇게 지켜요. 자기 집을. 응? 그러니 암탉이 병아리를 지킨 같이, 독수리가 퍼뜩거리며 자기 새끼를 보호한 같이 하나님이 건지시고 호위하시고 지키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 이 사랑을 한번 깨달아 봐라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무엇 못하시겠냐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보이는 애굽이나 보이는 정치나 보이는 권세나 보이는 스펙이나 인본주의로 그걸 의지하지 마라. 그건 잠시 잠깐. 왜? 그것들은 다 지나가요. 시간이라면 낡은 뉴스필름처럼 퇴색되고 변질되고 없어지고 사라질 것입니다. 이 보이는 세상은 언젠가는 다 없어질 겁니다. 이 보이는 지구도 체질의 뜨거운 불에 녹아진다겠습니다. 성경은. 누구를 의지해야 되겠냐? 응? 우리가 의지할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해라. 계속 그러면서 돌아오라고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 시간에 누구를 하니까 환난이 왔을 때 하나님이 지키심을 나는 믿고 있는가? 인간이 대통령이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공약들을 많이 합니다. 어떤 국회의원은 이번에 선거할 때 뭐 1억씩을 주겠다고 그랬다면 1억씩을. 누군지 난 모르겠습니다만 1억씩을 주겠대. 그 말을 백성들이 믿을까? 또 믿어서 찍어줬을까? 난 참 희한합니다. 또 여러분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서 돈을 우리가 받지만 그 돈이 또 결국 누구에서 나온 겁니까? 나는 묻고 싶습니다. 그 대통령이 주는 거고 정부가 주는 겁니까? 정부의 정치인들이 주었지만 그 돈은 결국은 우리 국민들의 헌금, 저기 세금 아니겠어요? 결국 우리의 살을 깎아먹는 거 아니에요? 결국 비단입니까? 좀 조금만 생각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과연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셔야 돼. 이 정치가 권세가 이 세상이 아니라 오늘 주님께서 말한 친자녀, 내 자녀를 지켜, 내 자녀를 지켜주겠다. 그래서 구약에는 한 번도 여호와라고 해서 접근해서 접근하지 못할 하나님이지만 신약에 와서야 예수님이 끊임없이 아버지라고 부르라. 여러분 아버지는 뭐예요? 부모잖아요. 부모는 하는 일이 뭐예요? 내 자녀를 목숨 버려서라도 지키잖아요. 내 자녀는. 내 새끼는 지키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친자녀다. 그러니 내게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6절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합시다. 돌아오라. 주께서 돌아오면 주님이 보호하시고 지켜주겠다. 애굽을 의지하지 마라. 7절 볼까요? 자기 손으로 만들어가지고 범죄한 은 우상, 금 우상을 그날에 각 사람에게 던져버려라. 내가 이 베트남에서 선교할 때 보면은 집집마다 우상이 있다니까요. 아니 보이는 돼지도 복을 안 주는데 죽은 돼지에다가 절을 하는 거라. 그렇잖아요. 얼마나 인생이 어리석어요. 우주 첨단을 걷는데 그 첨단 앞에서 어떻게 해요? 제 고사를 지내는 거. 이해할 수가 없잖아요. 나는 누구를 의지하는가? 참 인생이에요. 그리고 집집마다 그 우상을 만들어갖고 사람이 만들어갖고 신을 만들어서 팔아요. 그래도 그 신을 앞에 또 돈 놓고 빌고 있어요. 사람이 어리석으면 그렇게 어리석어요. 이번에 신천지를 보십시오. 전부 우리 교회에서 나가는데 이만희가 예수님이라고 성령님이라고 오늘 금요철야 때 신천지 교육 때문에 특별히 유성을 받습니다. 여러분 적을 알아야 적을 이기잖아요. 이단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우상이나 금을 의지한다. 보이는 것들을. 이걸 던져버릴 것이다. 8절 볼까요? 앗수르는 칼에 넘어질 것이다. 그 앗수르가 얼마나 위대해 보였습니까? 근데 그 앗수르도 망할 것이고 또 애굽도 망할 것이고 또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도 아니겠고 칼에 삼켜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이 아닐 것이라. 그는 칼 앞에 도망할 것이요 그의 장정들은 복역하는 자가 될 것이다. 아무리 그들이 힘세는 군대일지라도 애굽 백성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은 빈손입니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스라엘은. 아니 애굽에서 종살이하다가 430만 원 나오는데 노인이고 어른이고 무슨 칼이 있습니까? 창이 있습니까? 훈련받은 군대가 있습니까? 오합지졸 아닙니까? 이길 수 있는 근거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앞에는 홍해바다에 또 애굽 군대는 무장을 하고 마병을 타고 마차를 끌고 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우리는 진 거 아닙니까? 박살났지 않습니까? 진퇴양난이잖아요. 앞으로도 뒤로도 못 가는 풍전등화 같은 가정 속에 뭡니까? 오직 모세가 하나님께 향하여 기도했을 때 아무것도 못 써요. 기도만 했는데 명령하여 지팽이를 홍해에 치는 순간 홍해 안에, 문제 안에, 강 안에 답이 있을지 누가 알았습니까? 기도하는 모세도 홍해 안에 길이 있을지 알았습니까? 기도하는 모세도 몰랐어요. 하나님만이 답을 알고 계세요. 이 세상에 어떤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은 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바둑을 디는 사람은 수가 많다고 하잖아요. 우리 바둑 못 드는 사람은 몇 수밖에 모르지만 4개, 5, 10, 몇 개, 200개 수를 알고 한 수를 놓는 자가 있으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수. 그래서 신의 한 수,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에게는 못할 것이 없는 길도 만들어버리잖아요. 없는 길도. 근데 애굽 군대가 어떻게 쳐들어오는데 그 건너가는데 쫓아오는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그쪽은 어둡게 하고 불망과 구름 기둥으로 막아서 못 오게 뺑뺑이 자기네들은 열심히 전진했지만 헛바퀴 도는 인생을 만들었잖아요. 애굽 군대가 저녁 내내 쫓았어요. 저녁 내내 움직였어요. 그러나 거기서 뺑뺑이 돌았다고 했어요. 자기들은 열심히 뛴 거예요. 야, 이스라엘 백성이 다 건널까지 하나님이 다 하신 거 아닙니까? 결국 누가 이겼어요? 애굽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다 건넌 다음에 어떻게 해요? 애굽 백성을, 아, 여러분들이 이제 잡았다. 이제 끝장이다. 그래서 똑같이 건너간 것 같지만, 똑같이 추격한 것 같지만, 그 홍해스 가가 합쳐져서 마병과 말과 한 사람도, 성경에 보면 한 사람도 건너가서 이스라엘을 피해 준 사람이 없대서 한 사람도. 그리고 또 남은 한 사람까지 애굽 백성을 다 물에 수장시켜서 다 죽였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소고치고 미리암이 찬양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구약에만 그런 일이 있을까요? 오늘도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 홍해수같이 진퇴양난, 코로나로 인하여 소공상인, 우리의 사업, 우리의 직장, 그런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칼이 일을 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여 승리하게 말 줄 믿습니다. 역대상에 보면 전쟁할 때 복병을 통해서 18만 명이 우박에 내서 죽었어요. 여러분, 18만 명이 죽였대요. 전쟁에서 칼날로 다윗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인 여호수아가 죽인 숫자보다도 복병으로 자기들이 죽고 우박으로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러분, 그 성경에 얼마나 그런 하나님이 싸우시고 하나님이 일하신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 눈을 들어 내가 일하심을 보라. 노래도 있잖아. 너희는 가만히 있어. 오늘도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아무리 지금 열악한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볼까요? 마지막 9절. 그의 반석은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물러가겠고 그의 고관들은 기치로 말미암아 놀라리라. 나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느니라. 결국 이스라엘에게 여호와가 계시고 여호와의 불이 있고 여호와의 풀무불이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너희가 아니면 돌아만 오고 회개만 하면 말씀만 했으면 일은 내가 하겠다. 일은 내가 하겠다. 이사야 59장 1, 2절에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구원치 못하신도 아니라니까요. 귀가 둔해서 듣지 못하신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뭘 못해요? 오직 너희 죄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내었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 기도가 듣지 않으시게 아니니라. 문제는 회개라는 거예요. 이번 코로나 사건으로 환경을 인하여 물론 최선을 다했지만 우리가 할 일은 회개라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올 때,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회개해야 돼요. 아담 이후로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불순종의 죄, 그리고 우상의 죄, 인본주의의 죄, 내가 만든 하나님의 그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해결하고 하나님을 의지한 자는 하나님이 책임질 줄 믿습니다. 금이나 은이나 애굽이나 앗수르나 바벨론이나 인본주의를 의지하지 말고 철학이나 내 방식, 내 의지, 내 방식, 내 생각, 내 철학, 내 노력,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인본주의를 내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시라고 돌아오면 집 나간 탕자가 다 버렸잖아요. 다 탕진했잖아요. 그가 한 일은 돌아만 왔어요. 뭘 가지고 왔습니까? 할 일이 뭐 있습니까? 탕진만 했지. 돌아오기만 하면 나간 날부터 기다리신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 아닙니까? 버선발로 탕자는 뚜벅뚜벅 지쳐서 한 걸음 뛸 때 아버지는 10발자국, 20발짝을 뛰어가는 그 배경을 그려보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죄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버림받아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주님은 우리를 끌어안아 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옹위하시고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삶 속에, 직장에서 임하시길 축원합니다. 주님의 날개의 그늘 아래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고.
교회행전 김경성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경아입니다.
네, 오늘 교회행전은요, 경기도 파주시에 위치한 순복음 호수교회를 찾아왔습니다.
네, 순복음 호수교회가 정말 호수 옆에 있어서 호수교회인지 다른 심오한 뜻이 있는지 담임 목사님을 만나 뵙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아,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목사님, 교회도 아름답지만 주변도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네. 네. 목사님 좋으시겠어요.
<laughs> 우리 순복음 호수교회를 좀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짧게 한 문장으로 소개한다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우리 순복음 호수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지역사회를 섬기고 사랑하는 교회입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지역사회도 섬기고 또 뭐라고 하셨는지 <laughs> 끝도 없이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그래요. <laughs> 네.
그렇다면 목사님, 우리 순복음 호수교회를 섬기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분들인지 역시 한 문장으로 표현해 주시죠.
말씀 충만, 성령 충만, 그리고 섬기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입니다.
와, 성령 충만.
네, 뭐가 많이 충만됐어요. <laughs> 네, 좋으시겠어요, 목사님.
<laughs> 그래요. 우리 순복음 호수교회 정말 궁금해지고 또 성도님들 궁금해지는데요.
네. 네.
오늘 교회행전은요, 순복음 호수교회와 함께합니다.
2015년 경기도 파주시 운정신도시에 세워진 순복음 호수교회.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500개 개척교회 프로젝트 중 468번째로 개척되어 가정 같은 교회로 세워지고 있다. 기적이 상식이 되는 교회, 순복음 호수교회. 순복음 호수교회는 영혼을 살리는 구속사를 이루기 위해서 계절에 따라 다양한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다. 영혼 구원과 함께 강조하고 있는 것은 지역사회와의 연합사역이다.